미국 정부가 숨긴 충격적인 고대 문명을 아시나요? 그랜드 캐니언, 우리는 보통 이곳을 자연이 만든 장엄한 협곡이라고 알고 있죠. 그런데 이곳에서 2.7m 크기의 거인의 미라가 발견되었다는 주장 들어보셨나요? 더 놀라운 건 미국 정부가 이를 은폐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다는 겁니다. 1909년 한 탐험가가 협곡 깊숙한 곳에서 인위적으로 조각된 동굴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 안에는 고대 이집트 문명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상형문자와 부처상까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정말 고대 이집트 문명이 아메리카까지 왔을까요? 그랜드 캐니언에서 발견된 2.7m의 거인 미라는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미국 정부가 이 모든 사실을 숨기고 있다는 음모론이 사실일까요? 과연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숨겨진 역사가 존재할까요? 오늘은 그랜드 캐니언의 초고대 문명과 거인 미스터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909년 탐험가 킨케이드는 콜로라도 강을 따라 탐험을 하던 중 우연히 눈을 의심할 만한 광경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그가 발견한 것은 자연이 만든 동굴이 아니라 마치 인간이 조각해 놓은 듯한 구조물들이었습니다. 그 내부에는 현대 고고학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신비한 유물들이 가득했다는데요. 동굴 벽에는 마치 고대 이집트 상형문자처럼 보이는 기호들이 새겨져 있었고 심지어 부처상을 닮은 거대한 석상이 동굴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동굴 내부는 단순한 동굴이 아니라 마치 과거에 누군가가 생활했던 거대한 공간처럼 보였습니다. 킨케이드 탐험대는 동굴 내부에서 수만 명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요리실, 곡물 저장고, 생활 공간, 심지어 신전으로 보이는 구조물까지. 탐험대는 이곳이 북미 원주민의 흔적이 아닌 완전히 다른 문명의 흔적이라고 주장했죠. 마치 잃어버린 고대 도시를 발견한 듯한 느낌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엄청난 발견을 한 킨케이드 탐험대, 하지만 이후 이들의 보고서는 감쪽같이 사라지고 맙니다. 이 동굴에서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바로 2.7m 크기의 거대한 미라였습니다. 미라는 천과 나무 껍질로 정교하게 감싸져 보존된 상태였고 거대한 해골과 함께 묻혀 있었습니다. 이는 고대 북미 원주민의 흔적과도 일치하지 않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탐험대는 이 미라가 단순한 원주민의 것이 아닌 초고대 거인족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견이 세상에 알려진 후 모든 유물은 미국의 스미스소니언 박물관으로 보내졌다는 이야기가 퍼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후 박물관 측은 그런 유물은 존재한 적이 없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정말 유물이 존재하지 않았던 걸까요? 아니면 박물관이 이를 은폐한 걸까요? 일부 역사 연구가들은 스미스소니언 박물관이 기존 역사를 유지하기 위해 중요한 유물들을 숨겨왔다고 주장합니다. 만약 킨케이드가 발견한 유물이 공식적으로 인정된다면 신대륙의 역사 자체가 뒤집힐 수도 있기 때문이죠. 더 흥미로운 점은 그랜드 캐니언 내 일부 지역이 정부에 의해 출입이 제한되었다는 것입니다.
몇몇 탐험가들은 군인들이 특정 동굴 근처를 지키고 있다는 주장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의문이 생깁니다. 단순한 협곡일 뿐인 이곳을 왜 군대까지 동원해 통제하는 걸까요? 정부의 공식 입장은 단순합니다. 위험 지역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낙석 위험과 지형적 특성으로 인해 일반인의 출입을 제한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음모론자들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위험 지역이라면 더 많은 탐사가 이루어져야 하지 않나? 왜 정부는 이 지역을 철저히 관리하면서도 그 내부에 대해 공개하지 않는 걸까? 만약 고대 이집트 문명이 신대륙까지 왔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처음 발견했다는 역사적 사실이 완전히 뒤집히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역사 수정이 아니라 현대 문명의 기초를 흔들 수도 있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미국을 포함한 서구 사회는 기존의 역사적 프레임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고대 문명이 아메리카 대륙까지 건너왔다는 증거가 등장한다면? 기존 역사 서적을 전부 수정해야 한다. 유럽 중심의 역사관이 무너진다. 문명의 기원이 재정립될 수도 있다. 이런 이유로 정부가 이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주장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이죠. 미국 정부는 과연 단순한 안전 문제로 이 지역을 통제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그랜드 캐니언의 초고대 문명과 거인 미라에 대한 이야기는 흥미롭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증거는 부족합니다. 고고학자들은 지금까지 그랜드 캐니언에서 이집트 유물이나 상형문자가 발견된 사례를 확인한 적이 없습니다. 또한 고대 이집트의 항해 기술로 대서양을 건너 아메리카 대륙까지 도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이 학계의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이 사용한 배는 나일강을 따라 이동하는 데 적합했지만 거친 대서양을 건널 만큼 견고하지 않았다는 점이 지적됩니다. 2.7m 크기의 미라가 발견되었다는 주장은 있지만 이를 뒷받침할 사진이나 공식적인 문서 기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북미 원주민 유골 중 키가 2m를 넘는 사례가 보고된 적은 있지만 과학적으로 증명된 2.7m 이상의 인간 유해는 아직 발견된 바 없습니다. 현재까지의 연구 결과를 보면 인간의 평균 키를 훨씬 초월하는 개체는 유전적 돌연변이가 아닌 이상 극히 드문 현상입니다. 이 사건은 1909년 애리조나 가제트라는 신문 기사에서 처음 보도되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황색 저널리즘이 유행했으며 신문사의 판매를 늘리기 위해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과장하거나 날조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학자들은 이 기사는 단순한 신문사 판매 전략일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후 진행된 고고학적 연구에서도 해당 주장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진 바 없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역사적 증거가 부족하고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주장에 불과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여전히 일부 사람들은 정부가 정보를 숨기고 있다고 믿고 있으며 새로운 증거가 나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즉, 과학적으로 보면 거인 미라와 초고대 문명은 신빙성이 부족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가 단순한 음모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진실이 존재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